어닝쇼크 수준의 실적 개선을 위해 라인 효율화 카드를 꺼내들었다. 디램 생산 라인을 CMOS 이미지 센서로 전환한다. 일거양득 효과를 노린다. 우선 디램 가격 안정이다. 최근 3위 사업자 미국 마이크론이 5% 감산을 선언했다. 추가 감산 여지도 있다. 1위 사업자 삼성전자는 공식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생산 라인 변화를 언급했다. 업계는 사실상 감산으로 본다. 2위 하이닉스의 가세로 메모리 반도체 업계가 감산 체제에 돌입했다. 업계와 증권가에 따르면 아직 디램 반도체 재고가 넘쳐난다. 가격 하방 압력이 크다. 일각에서는 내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본다. 김석 SK하이닉스 상무는 2분기 말 디램 재고 수준이 예상보다 높았다며 하반기 재고 감소 속도도 당초보다 지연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최근 단기적인 가격 상승은 일본 수출 제재 여파다. 시장 수급과 거리가 있다. 생산 중단 가능성이 반영됐다. 심리적 요인이다. 김석 상무도 최근 디램 가격 상승에 대해 고객과의 계약에 영향을 미칠지는 말하기 어렵다며 아직 고객은 상황을 관망한다고 말했다. 디램 생산 효율은 오히려 개선된다. SK하이닉스는 20나노급 디램 생산 라인을 축소하고 대신 10나노급 라인을 현 30에서 40%보다 2배가 넘는 80%로 확대한다. 고용량 모바일 디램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다. 그만큼 생산성을 개선할 수 있다. SK하이닉스가 구체적 수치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10나노급 전환에 따른 생산 확대 규모가 대략 1.5에서 2배에 달할 것으로 업계는 본다. 하이닉스가 감산한다고 해도 실질적인 시장 공급 물량에 큰 차이가 없다. 무엇보다 시장에 신호를 주었다는데 의미가 크다. 이승우 유진투자증권 연구원은 당장 디램 공급이 줄지는 않겠지만 늘어나는 폭이 줄어들게 된다며 시장에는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다. CIS로의 라인 변경은 위기를 기회로 삼겠다는 전략으로 풀이됐다. 이미지 센서 개발 회사인 실리콘화일 인수 후 CIS 영역 확대를 노려온 SK하이닉스다. 5G와 자율주행차 등 새로운 시대 도래에 맞춰 시스템 반도체 영역으로 승부수를 띄운 셈이다.
전문가들은 긍정적이다. 노수창 현대차증권 연구원은 오즈와 함께 스마트폰은 물론 자동차, 로봇 등 다양한 분야에 CIS 수요가 있다며 삼성전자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국내 생태계도 잘 갖춰져 있어 SK하이닉스의 새 기회가 된다고 말했다. CIS 시장을 소니와 삼성전자가 대략 70%가량을 점유한 것으로 업계는 본다. 중국 옴니비전이 뒤따른다. SK하이닉스는 2% 전후로 아직 높지 않다. 앞으로 전력을 기울이면 이 시장 판도에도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됐다. 디램 감산 선언으로 시장의 가격 하락을 막는 신호를 던지는 동시에 새로 확보한 라인으로 CIS 시장 점유율 확대 도전에 나선 셈이다. 차진석 SK하이닉스 부사장은 수요 변화에 맞춰 디램과 낸드 반도체의 capa를 유연하게 대처하겠다며 이번 다운턴을 효과적으로 대응해 핵심 경쟁력 강화의 기회로 삼겠다고 말했다. SK하이닉스가 어닝쇼크 수준의 실적 발표 후 전격 디램 감산을 선언, 파장에 관심이 쏠린다. 3위 업체인 미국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이은 공식 감산 결정으로 디램 가격 향방이 주목된다. SK하이닉스는 1분기 29.8%의 글로벌 디램 시장을 점유하며 삼성전자에 이어 2위다. 전문가들은 이번 감산 조치가 가격 하방 압력을 막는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본다. 노근창 현대차 투자증권 연구원은 마이크론에 이어 하이닉스까지 감산에 들어가면 고객사인 기업들도 불안할 수밖에 없다며 무조건 가격 인하를 요구하기는 힘들 것이라고 말했다. 가격에는 재고 소진 여부가 중요하다는 목소리다. 한태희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 공학부 교수는 감산 결정이 심리적 요인으로 작용해 현물 시장의 디램 가격 상승으로 나타날 수는 있으나 일시적일 가능성이 크다며 고정거래 가격에는 많은 요인이 작용하기 때문에 현물 시장의 일시적인 상승이 장기적으로 고정거래 가격에 영향을 줄 것이라 보기는 어렵다고 내다봤다. 이승우 유진투자증권 연구원도 하이닉스의 감산 결정으로 생산량이 줄어드는 것은 시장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다만 재고가 줄어드는 게 수치적으로 나타나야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다. 실제로 이날 대만 디램 익스체인지 가격은 오히려 하락했다. 최근 상승세가 숨고르기를 하는 모양새다. 이번 주가 지나봐야 감산이 디램 가격에 미칠 영향을 가늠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디램 가격의 가장 강력한 변수는